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혹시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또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마음이 끓어오르셨나요? 화가 날 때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이 사람은 왜 이렇게 행동하는 거지? 정말 참을 수 없어. 여러분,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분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연스러운 감정 중 하나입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성전에서 분노하셨고 하나님도 죄에 대해 진노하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분노를 어떻게 다루느냐는 것입니다. 그 감정에 휘둘려 후회할 말과 행동을 하느냐, 아니면 그 감정을 지혜롭게 다스려 더 나은 선택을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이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오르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잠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참된 평안을 찾아보세요. 이 시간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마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본문 일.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큰 명철을 가졌거니와 마음이 조급한 자는 미련함을 나타내느니라. 여러분, 세상은 빠른 것을 좋아합니다. 빠른 인터넷, 빠른 배송, 빠른 결과. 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다릅니다. 화가 날 때 빠르게 반응하는 사람보다 그 감정을 잠시 멈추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큰 명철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화가 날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느끼고 있는가? 왜 이런 감정이 들까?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응은 무엇일까? 반면 조급한 사람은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그 감정에 따라 즉석에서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나서 후회하죠. 잠시 멈춤표를 찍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화가 날 때 삼 초만 멈춰보세요. 그 삼 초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본문 이. 분노의 올바른 처리법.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분노 자체를 죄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분노는 때로 정당할 수 있습니다. 불의를 보았을 때, 약한 자가 괴롭힘을 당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시당할 때, 이런 상황에서 분노를 느끼는 것은 옳은 반응입니다. 하지만 그 분노를 표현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욕설을 하거나 상대방을 모독하거나 복수를 계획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험담을 하는 것은 죄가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것입니다. 분노는 우리 마음의 손님이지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분노를 오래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마음이 쓴 뿌리로 가득 차게 됩니다. 밤에 잠도 못 자고 그 사람 생각만 나고 스트레스로 몸까지 아프게 됩니다. 결국 그 분노는 상대방보다 나 자신을 더 아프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날 안에 내려놓아라. 그 무거운 짐을 내게 맡겨라. 오늘 여러분이 품고 있는 분노가 있다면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맡겨드리세요. 하나님, 이 마음을 제가 더 이상 품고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세요. 본문 삼 듣기의 힘. 야고보서 일 장 십구에서 이십 절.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여러분, 대부분의 갈등은 서로 듣지 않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끼어들어 자신의 말을 하려고 합니다. 듣기는 속히 하고 이것은 단순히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화가 났을 때 누군가가 여러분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아, 그래서 화가 났구나. 이해해. 라고 말해준다면 어떨까요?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많이 풀리지 않을까요? 말하기는 더디하며 화가 날 때일수록 말을 천천히 해야 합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우리는 꼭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게 됩니다. 너는 항상 그래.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알아? 다음부터는 기대도 안 할게. 이런 말들은 화살과 같습니다. 한 번 날아간 화살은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화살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성내기도 더디하라. 분노는 빨리 올라오지만 그것을 표현하는 것은 천천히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화를 낼 때 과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 분노가 상황을 더 좋게 만들고 있는지 아니면 더 나쁘게 만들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본문 사 평안을 선택하는 지혜. 시편 삼십칠 편 팔 절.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 행동을 요구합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고 합니다. 분을 그치고, 이것은 우리의 의지적 선택입니다. 분노는 자동으로 그쳐지지 않습니다. 이제 그만 화내자라고 결정해야 합니다. 노를 버리며 노를 버린다는 것은 그 감정을 완전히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어깨에서 내려놓는 것과 같습니다. 불평하지 말라. 분노는 종종 불평과 함께 옵니다. 왜 나만 이런 일을 당해야 하지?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데. 나만 왜 이렇게 힘들지? 하지만 불평은 우리의 마음을 더 어둡게 만들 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분노와 불평은 선한 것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더 어둡게 하고 관계를 더 나쁘게 만들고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듭니다. 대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평안입니다. 평안은 상황이 좋을 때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평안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평안을 선택하세요. 그 무거운 분노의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평안을 받아들이세요. 본문 오. 하나님의 공의에 맡기기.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누군가가 우리에게 잘못을 했을 때 우리의 본능적인 반응은 복수입니다. 나도 똑같이 해줘야지. 그 사람도 나처럼 고생해봐야 정신을 차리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라. 왜 하나님은 우리가 직접 복수하지 말라고 하실까요? 첫째, 우리는 완전한 판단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상황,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과거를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둘째, 복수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복수는 복수를 낳고 미움은 미움을 낳습니다. 셋째, 하나님이 더 완전하고 공정한 방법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불의를 보고 계시고 반드시 공의롭게 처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했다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 이 상황을 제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처리해 주세요. 저는 이 사람을 용서하고 평안을 선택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하고 복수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본문 육 용서의 힘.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깊은 상처를 받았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라는 조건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은 우리가 완벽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사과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용서받을 자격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여전히 죄인일 때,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사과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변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아도 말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용서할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그 사람에게 묶여있던 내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용서는 그 일이 괜찮다는 뜻이 아닙니다. 용서는 그 일로 인해 내가 더 이상 고통받지 않겠다는 결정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용서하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으로 그 사람을 용서하세요. 본문 칠 성령의 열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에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 중에 분노는 없습니다. 대신 화평, 오래 참음, 온유, 절제가 있습니다. 화평은 내 마음의 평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평화로운 관계를 의미합니다. 오래 참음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참고 견디는 힘입니다.
온유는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가짐입니다. 절제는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분노를 다스리는 데 필요한 것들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도록 허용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성령님, 오늘 저에게 어려운 일이 있어도 화평을 주세요. 참을 수 없는 상황이 와도 오래 참는 마음을 주세요. 온유함과 절제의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실제로 화가 날 때 성령님을 의지하세요. 성령님, 지금 제가 화가 나려고 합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절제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성령님은 우리의 요청을 들으시고 반드시 도우십니다. 우리가 혼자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성령님께서 가능하게 해주십니다. 실제적 적용 방법. 자, 이제 이 말씀들을 실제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삼삼삼 법칙을 사용하세요. 화가 날 때 삼 초 멈추고 세 번 깊게 숨을 쉬고 세 가지 감사할 것을 생각하세요. 이것만으로도 감정이 많이 가라앉습니다. 둘째, 미리 준비된 기도문을 사용하세요. 주님, 지금 제가 화가 납니다. 이 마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저에게 지혜와 절제를 주세요. 아멘. 이런 짧은 기도를 미리 준비해두고 화가 날 때마다 기도하세요. 셋째, 상황을 다른 관점에서 보려고 노력하세요. 저 사람도 나름대로 힘든 일이 있을 거야. 저 사람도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구나. 이 상황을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실까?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넷째, 화가 난 그 순간을 기록하세요. 언제, 어디서, 무엇 때문에 화가 났는지 기록하세요. 그리고 그때 어떤 말씀을 기억했는지, 어떻게 반응했는지도 기록하세요. 이렇게 하면 자신의 패턴을 파악할 수 있고 점점 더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신뢰할 수 있는 사람과 이야기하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목사님이나 믿을 만한 교우와 이야기하세요. 때로는 다른 사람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격려와 위로의 메시지. 사랑하는 여러분, 분노를 다스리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에 걸쳐 배워가야 할 과제입니다.
혹시 여러분이 오늘도 누군가에게 화를 내셨나요? 후회되는 말을 하셨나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매일 새롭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나요? 억울한 마음에 잠 못 이루고 계시나요? 그 무거운 짐을 더 이상 혼자 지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그 짐을 대신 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아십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 다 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부족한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를 내고 싶었던 순간들이 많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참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이 순간도 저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작은 노력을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안을 가져다 주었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화로 인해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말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말씀 영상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걱정과 불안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